여러분들이 지금 배우실 이 스텝은 사, 어, 십자라는 스텝입니다. 자, 십자입니다. 여성은 이 길을 왔다 갔다 하고 남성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십자 형태를 띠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남성은 이 길을 이렇게 건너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 형태를 띄어서 십자 동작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발부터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하고 지금 사이드로 이렇게 왔습니다. 멀리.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밟고 다시 한번 하나, 둘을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을 밟았습니다. 사이드에서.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하고 셋을 앞으로 약간 나가면서 약간 틀어놓습니다. 그리고 앞에다 발을 놓고요. 넷, 다섯, 여섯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넘어갑니다. 하나, 둘. 또 앞으로 오른발이 나가면서 셋, 넷, 다섯, 여섯이 됩니다. 다시 똑같은 걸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을 하고요. 그리고 앞쪽에 여성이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하면서 앞쪽에 섰습니다. 맞고. 그리고 앞으로 넉넉히 발이 나가면서 돌아서면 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사이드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음에 서 있던 자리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발동작을 보셨으니까 이제 손동작을 지금 뭐 배우시겠습니다. 자, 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쪽으로 갈 때 지금 가는 것이 일 번입니다. 지금 발을 대각선으로 가기 때문에 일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을 넘겨서 이쪽으로 끌고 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손을 이쪽으로 살짝 당겨주면서 하나, 둘 하고 다시 셋, 넷, 다섯, 여섯을 밟았습니다. 그럼 여성은 이쪽에서 와서 씁니다. 그래서 지금 항상 남성의 왼쪽에 여성이 서 있을 때 넘어가면 십자, 오른쪽에 서 있을 때 넘어가면 허리 감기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왼쪽에 서 있기 때문에 지금 넘어가면 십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섯, 여섯은 항상 앞에서 손을 바꿉니다. 앞에서 다섯, 여섯 하고 하나, 둘 하고 넘어갑니다. 이 번, 이 번이에요. 이 번째로 두 번째로 넘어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하나, 둘에 손을 바꿨습니다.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여섯에 다시 앞에서 바꿉니다. 그리고 삼 번 다시 한번 넘어갑니다. 하나, 둘. 세 번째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앞에서 바꾸고요. 다시 사 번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하나, 둘. 뒤로 바꿨어요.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앞에서 바꿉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들어갈 때 오 번입니다. 하나, 둘. 가운데로 들어왔습니다. 이때 왼손으로 여성 잡고 있던 손을 살짝 당기고 나갑니다. 당기면서 놔주고 돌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살짝 당기고요. 셋, 넷, 다섯, 여섯이 됩니다. 그리고 육 번으로, 육 번으로 사이드로 갑니다. 하나, 둘. 자, 육 번으로 왔어요. 그 다음에 손을 잡고 보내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처음 서 있던 자리로 들어갈 때가 칠 번, 일곱 번째 넘어가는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은 십자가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실 이 스텝은 십자 동작이라는 그런 스텝입니다. 여성은 이렇게 가고 남성은 이렇게 다닙니다. 그래서 십자 형태를 띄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복잡한 것 같은데 여태까지 배운 스텝 중에서 제일 쉬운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 나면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처음에 배울 때는 좀 까다로워요. 자, 잘 보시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요. 스타트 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 옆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여성 보내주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서 있던 자리로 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옆에서 두 번 뛰었죠? 그리고 여기서는 다섯, 여섯에서는 앞에서 손을 바꿉니다.
다섯, 여섯에서 앞에서 손을 바꿨어요. 그리고 하나, 둘은 뒤에서 손을 바꿉니다. 하나, 둘. 자, 뒤에서 바꿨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 발을 앞으로, 앞으로 조금 나갑니다. 반족장 정도 오른발이 나갑니다. 약간 틀어서요. 셋 하고 넷을 앞에다 놓고 그리고 돌았습니다. 다섯, 여섯. 자, 앞에서 또 다섯, 여섯이니까 앞에서 손을 바꿔요. 그리고 다시 넘어갑니다. 하나, 둘, 뒤에서 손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손을 바꿨어요. 그리고 하나, 둘. 다시 뒤에서 손 바꾸죠? 하나, 둘입니다. 그리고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똑같은 걸 반복하고 있습니다. 양쪽에 넘어다니면서. 그리고 요번에는 여성 정면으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여기서 양쪽에서 했던 걸 똑같이 합니다. 하는데 나갈 때 여러분들은 보통 보면은 여성을 뒤로 이렇게 밀어준다. 도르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 여성은 회전을 할 때 항상 앞으로 세 발을 나와서 회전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회전, 이렇게 나와서 세, 세 발을 나와서 하는데 뒤로 밀면 어떻게 해요? 여성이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끌고 앞쪽으로 나가면서 손을 놓겠습니다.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래야 여성이 편안한 것입니다. 여기서 어차피 세 발 나오니까 끌고 나가면서 손을 놓으면 여성이 자연적으로 세 발을 나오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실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반대편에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바꾸고요. 다, 다시 다섯, 여섯 앞에 바꾸고 하나, 둘 뒤로 바꾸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자, 정면에 등 뒤로 대고 섰습니다. 나가면서 당겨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뒤로 바꿨습니다. 하나, 둘은 셋, 넷 앞에서 바꾸고요. 다섯, 여섯은 하나, 둘 뒤로 바꾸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바꾸고요. 하나, 둘. 자, 이렇게 똑바로 섰습니다. 그리고 당기고 나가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래서 십자 동작이 끝났습니다.